자, 23쪽에 11번입니다. 11번 문제는 방금 앞에서 풀었던 반복성에 해당되는 문제와 크게 차이는 없을 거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3마다 반복을 한대. 3마다 반복을 할 때 이 정적분의 값과 항상 일치하는 것을 찾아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도 그래프로 먼저 한번 접근해보자. 그래프로 먼저 접근해보면 3마다 반복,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편하게 0부터 3까지 요렇게, 3부터 6까지 요렇게, 6부터 9까지 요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마3부터 0까지 요렇게, 반복이 좀 그렇네. 자, 아무튼 이거 다 모양이 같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 그래프에서, 자, 이거 합성함수라 생각하지 마시고요. 요 기존 fx를 평이동했다 보시면 되지. 자, 이게 현재 fx야. 자, 그럼 이걸 왼쪽으로 한 칸 평이동하면은 마4부터 마1까지, 마1부터 마2까지, 됐죠? 그 다음에 2부터 여기 5까지, 5부터 여기 8까지, 이렇게 해서 간격이 지금 한 칸씩 늘려서 다시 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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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이게 f의 x 플러스 1 그래프입니다. 자, 얘를 0부터 1까지 정적분해달래. 0 어디 있습니까? 0 여기 있어요. 1 어디 있습니까? 1 여기 있어요. 여기가 2니까 1 여기. 뭐 대충 잡아. 자, 이 연두색의 요 지금 정적분의 결과를 우리는 요 면적으로 처리를 해서 얘랑 항상 같은 거를 찾아주면 되는 거야. 됐죠? 얘랑 항상 같은 거를. 자, 그러면은 이게 무슨 성을 갖고 있어요? 여전히 반복성을 갖고 있잖아. 0부터 1까지야. 0부터 1까지가 같으면은 0에다가 얼마를 더한? 3을 더한 3부터 1에다가 3을 더한 4까지. 네, 4까지. 이게 같을 거고, 또 1에다가 3을 더한 얼마? 1에다가 3을 더했으니까 5. 4지 4. 맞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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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미안, 0이다. 0에다가, 에헤이, 잠시만요. 자, 뭐 한 겁니까? 이게 3이죠? 3에다가 3을 더했으니까 6부터, 그 다음에 6에다가 지금 우리가 4에다가 3을 더했으니까 7까지. 요 면적. 얘랑 같은 거지. 계속. 근데 여기 나와 있는 함수들은 전부 다 f로 표현되어 있지? 그걸 1만큼 더 밀어서 설명하면 되는 겁니다. 됐죠? 설명하면 돼요. 자, 그러면은 우선 답으로 바로 볼 수 있는 거 찾아놓고 얘기하자면은 얘가 어디 있느냐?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그 다음에 3, 4, 3, 4. 3, 4는 fx고, 그 다음에 2, 3, 2, 4, 2, 3, 2, 4, 2, 4, 2, 3. 여기가 2고 여기가 3이지? 자, 그러면은 왼쪽으로 지금 우리가 한 칸 갖고, 그 다음에 3, 4. 3, 4가 지금 여기인데 fx니까 하얀색에서 가야 되니까 하얀색에서는 우리가 오른쪽 하니까 4, 5가 되겠네. 4, 5, 4, 5 어디 있었나? 4, 5 여기 있네. 여기 있습니다. 요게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뭐가 요 fx 플러스 1에서는 여기가 지금 현재 3, 4가 여러분들 원래 문제에서 얘기했던 0, 1부터 정적분 결과는 똑같잖아. 근데 그거를 오른쪽으로 한 칸 밀게 되면은 요 fx 그래프 위치에서의 평행이동 결과이기 때문에, 그치? 똑같은 면적을 처리할 수 있는, 그치? 구간이 나오는 거지. 그게 4, 5가 되는 거야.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문제를 푸셔도 전혀 지장은 없어요. 그치? 전혀 지장은 없고, 현재 여러분들이 앞에 문제 10번과 연결을 시켰을 때 지금 같은 요 그래프 개형을 잡아서 푸는 연습, 그런 어떤 상황들 여러분들 크게 어려워하지 마시고 정돈해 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11번 정리하고 넘어갈게요.